길게 연결해서 쓰고 있는데 교신 나누다 보면 자꾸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거 다른 차에 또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해님 이렇게 신호 체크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아, 독도에 계신 분은 이제 언제쯤 다시 신호가 나오나요? 어, 디에스 포 에이치에프제이, 아, 여기는 식스 케이 제로 에프엠, 아, SOTA 모임 장소입니다.
어, 식스 케이 제로 에프엠, 여기는 디에스 에이치 에프제이인데 그래요.
아, 여기다 홀 갖고 다니신 거예요? 네. 어,
어, 지금 칠메가 지금 한 가지만 물어보려고.
예. 개인콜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에 카페했고요. 예. 아, 아마 그 공사하는 모양이죠. 예, 예. 아마 여기는 풀리니까 아마 뭐 완전 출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기가 고도가 높아가지고, 아, 해가 지면은 아무래도 날씨가 많이 쌀쌀할 겁니다. 뭐 여기 평지보다는. 어, 건강에 유의하시고, 예. 좋은 추억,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. 식스 킬로 파이브 에프에이 식스 엘 파이브 에스아이 팀.
지역장님 선출하는 게 제일 중요한 안건입니다, 오늘. 그리고 그거 끝나면 그 카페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잠깐 말씀드릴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회비 내실 분들 오늘 회비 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 서울 소타데이에 관련한 잠깐적인 그 의견 듣고요. 그 다음에 제이슨과 우리 그 클럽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잠깐 논의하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그 회장님 말씀 듣고 돌아가면서 본인 소개 잠깐 하는 걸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
왔고요. 이름은 지일성이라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. 산에서 뵈면 더 즐거운 것 같아요. 목소리는 이렇게 익숙한데 얼굴을 보니까 또 매치가 잘 안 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기 디에스 원 에이치오피이고요. 이름은 김공휘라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<laughs> 좀 구경차 왔으니까요. <laughs> 좀 많이 더 여쭤보고 이럴 거니까 좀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에이치엘 포 씨에프엔 최형문입니다. 요새는 제가 그 단톡방에 글을 많이 안 올려가지고 아마 좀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많이 보-, 보고 그랬는데 아마 기억하시는 분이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. 예. 뭐 열심히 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항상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 그 화순 모임 할 때, 만연산 모임 할 때도 에스큐에스오님도 뵙고 좀 몇 번 뵀었는데, 예, 꾸준히 관심 갖고 오늘 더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에이치엘 원 큐엔이고요. 그 저는 뭐 아마추어를 관심 많았었는데 뭐 수십 년 동안 운영을 못 해봐갖고 이제 다시 관심을 갖고 이제 소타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여러 경험 많으신 의원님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최문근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그 디쓰리 피에스티 이병직이라고 합니다. 그 집은 서울이고요. 그 제가 지금 이제 직장이 이제 홍, 홍성에 있어서 거의 지금 홍성에 이제 거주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그 지금 이거 아마추어로 시작한 지가 작년 십일월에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제일 여기서 보면 경험도 짧고, 그래서 이제 뭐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교신상에서도 많이 배우지만 이런 오프라인 모임이 있을 때마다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서 가능하면 참석해서 좀 이렇게 좀 듣고 배우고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어, 대구 로컬 활동하고 있고요. 어, 식스 케이 파이브 와이 티 제트입니다. 어, 아직 SOTA 운영은 한 번도 안 하고 장비도 솔직히 없습니다. 없고 그냥 정회원으로 가입했는 거는 아직 제가 뭐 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나 먹고 하면은 에스큐에스오님처럼 이렇게 뭐 정년하고 나면은 어차피 다닐 게 그때 돼서 알려면 좀 서먹서먹해지니까 어, 지금부터 뭐 회비가 진짜 싸더라고요. 만 오천 원뿐이 안 해요.
그래가지고 일 년 만 오천 원씩 몇 년을 내더라도 음, 뭐 이렇게라도 얼굴 익히나면은 다음에 산정상 교신 하다 보면은 더 쉽게 알 수 있으니까 그걸 노리고 있습니다.
예, 이리 오세요. 예.
또 뭐 어, 집에서 추적자죠.
다코스네.
예.
어, 추적자로는 좀 활동하고, 그, 이 달성공원인데 제가 공장이 그 지피 세워놨는데 거기서 마이크를 예전 좀 잡았는데 요즘은 또 뭐 상 바빠가 전혀 못 잡았어요.
예, 추적자.
뭐 추적자로도 열심히 할 수 있는 그걸 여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리, 그리고 또 대구 모임을 잘 안 하고 그래도 잘 안 올린데 온 거는 멀리서 많이 오시길래 할 수 없이 손님 저때 차이로 올라왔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대구 있는 데서 안 오면 그렇잖아요.
<laughs>
아, 모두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총무를 맡고 있는 디에스 원 아이지큐고요. 서울에서 왔습니다. 어, 제가 좀 할 말이 제일 많아갖고 나머지 얘기는 조금 있다가 전부 인사한 다음에 제가 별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어, 저는 그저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입니다. 어, 보통 그 이메일, 그 이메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나마 또 훨씬 더 이해가 또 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저, 제 콜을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언제나 이메일, 어, 이걸 또 강조를 그래 많이 그래 합니다. 어, 저는 부산에서 그래왔고요. 어, 이름은 저 김재근이라고 그래 합니다. 어, 제가 이제 최정산 쪽은 뭐 오늘까지 해가지고 세 번째, 어, 이렇게 세 번째 이래 되는 그런 또 해이기도 하고요. 맨 처음에 이리 왔을 때는, 어, 그때는 그 소타라고 하는 거를 전혀 몰랐고, 어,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추적자 이것만 계속 이렇게 해왔었고 그랬었는데, 어, 또 이래 또 뭐 이 소타 하시는 분들한테 뭐 이산 이런, 이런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정보를 이렇게 듣고 그러다 보니까, 어, 또 내 산 이렇게 자주 다니고 뭐 그랬던 거하고 상당히 좀 많이 맞아 떨어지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사실상 입문을 이래 하게 됐고, 뭐 또 주로 그 경남, 경북, 어, 이런 쪽으로만 이렇게 자주 다니고 그럽니다. 먼 데까지는 가지는 못하고요. 예, 아무튼 뭐 이렇게 또 많은 분들 이렇게 오늘 오셨는데 뭐 하여튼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이상입니다.
저는 잠깐, 예, 안녕하십니까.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충남 금산에서 왔습니다. 아, 제가 직함은 <laughs> 충- 충청도 지역장인데 활동을 많이 못해가지고요. 죄송하고요. 어, 경북도 빨리 정해지면 지역장들끼리 제가 잘 소통을 해서 잘 돌아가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배움 임원.
앉아있어. 다 앉아있어.
아, 저는 디에스 파이브 에스큐에스 김지호입니다. 대구 서변에서 살고 있고요. 아, 저는 뭐 그동안 산을 주로 많이 타다가 어, 어디선가 산에서 누가 교신하는 걸 봤습니다. 봤는데 저도 아마추어 무선을 구십오 년도에 개국을 했는데 그 뒤로 뭐 한 몇 년 하다가 거의 뭐 장비 다 처분하고 없었습니다. 그러다가 그 소타를 하는 걸 이제 알게 돼가지고 해보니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산저산 많이 타고 다녔습니다. 하여튼 뭐 추적자 여 <laughs> 와디제 국장님 그래서 많이 만나고 그러는데 뭐 전국 다니면서 이렇게 많이 다녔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또 많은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니까 그 오늘자로 아마 그 세계 랭킹 백 위로 됐습니다.
오, 축하드립니다.
소박, 소박하게 한국, 한국산 완등이 목표시랍니다.
그냥 뭐 이게 새로운 산 자꾸 계속 안 간 산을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뭐 어떤 산을 가보면은 뭐 길도 없고 이래가지고 상당히 애를 먹고 그러는데 그래도 정복하면 또 재미 그런 대로 나름대로 보람이 있고 그러니까 또 더 가고 싶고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이게 뭐 운동도 좀 되고 또 이 같은 이거 또 취미도 되고 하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뭐 여기 오신 분들 좀 다 같이 이렇게 어 좋은 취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디에스 원 티엔알입니다.
어. 아, 카페.
자격증 받은 지 한 몇 달 됐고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아, 저는 이제 홈 큐티에이치가 울산에 있습니다. 아, 네 시 좀 퇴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두 시간 걸쳐서 왔습니다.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요. 오늘 그 영남 area에 이 포 area인데 또 많은 분이 오셔가지고 작년에도 못하고 저작년에도 못 왔었는데 그전에는 왔었습니다. 이게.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 오늘 좋은 추억을 만들어서 어, 소타가 더욱 발전돼 나가고 한국 소타의 여기 리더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지역장이든 회장이든 부회장이든 총무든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회원들 오십 명을 다 모아놓고 의견을 물을 수가 없어요. 그런 소소한 일이 있을 때 의견을 물으려면 임원들 딱 몇 명 뽑아갖고 헬라고 임원을 뽑는 거잖아요. 그럴 때 제일 많이 활동을 하시는 거고 지역에서 활동을 하는 건 진짜 미세합니다. 그래서 자, 아, 오늘 저 기쁜 날 상품 사다리 에이치브이유 국장님 당첨입니다. 당첨.
부회장님입니다.
우리 운영님.
사우스 코리아.
이게 뭐냐? 미니 육십 에스.
블루투스에서 그 핸드폰에 연결돼서 쓸 수 있는 겁니다.
기증자.
아, 에이치에프 안테나 analyzer네.
블루투스까지 된다.
일에서 육십. 그럼 오십 메가.
고맙습니다. 에이, 난 총무에 할 일을 할 뿐입니다.